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추석 직전에 한국 갤럽이 발표한 아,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을 보니까 정확히 이십 퍼센트가 나왔고 이거는 어, 역대 최저점입니다. 정부 출범 이후. 어, 어, 그리고 이번 주 사실 갤럽 조사 결과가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한데, 물론 이제 다른 여론조사에서는 약간 반등한 부분이 있긴 했지만 계속 이제 떨어지는 추세고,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십 퍼센트대로 추락한다라고 했을 때, 어, 정치적으로 좀 어떤 위험에 놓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
음, 위험하죠. 여론조사 수치라는 게 그 자체가 뭐 절대적으로 민심하고 일치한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데 추세가 중요한데 최근 들어서 계속 하락세에 있는 거는 맞습니다.
네.
그래서 어, 이런 추세라면 자칫하면 십 퍼센트대까지 내려가는 것 아니냐, 어, 뭐 이런 거고요. 또 이게, 이게 직무 긍정평가거든요. 정확히는 지지율이. 근데 직무 부정평가가 어, 추석 연휴 직전에 무려 칠십 퍼센트.
아, 네.
어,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아예 못한다 이런 거고요.
음.
열 명 중에 두 명 정도만 뭐 잘하는 것 같다. 뭐 이런 상황이죠. 그래서 이게 이제 무너지면 음, 어, 이렇게 보셔야 돼요.
네.
뭐 당장 무슨 뭐 여론조사 수치에 따라서 뭐 달라지는 건 아니지만 어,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 국민이 선출한 국민의 대표들입니다. 이 사람들이 동요할 수가 있어요.
네.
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법안을 국회에서 무기명 투표로 재의결할 때 이탈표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죠.
네. 음.
또 그렇게 돼서 만약에 법안이 한 개라도 뭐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나 해병대원 특검법 이런 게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가 무력화되는 상황이 벌어진다 그러면 어, 급속히 레임덕에 빠질 위험이 있는 겁니다.
채상병. 네. 음. 네. 텃밭 그리고 칠십 대 이상에서도 지지율이 좀 빠지는 현상, 이거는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?
못하니까 그런 거죠. 뭐 티케이 지역 대구 경북이라고 해서 유권자들이 뭐 전혀 판단이 다르겠습니까?
음. 네.
그, 그나마 이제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었으니까 좀 믿고 기다려주자 이렇게 오랫동안 버텼는데 대구 경북이 무너진 지 벌써 오래돼요. 몇 달 됐고요. 그 대구 경북보다 이제 더 어, 끝까지 윤석열 대통령 편을 들어줬던 분들은 연령별로 칠십 대 이상 고령층입니다.
네. 네. 네.
어, 이분들은 한 이, 삼 주 전부터 바뀌었어요.
어, 네.
어, 잘하고 있다가 많았다가 어, 못하고 있다. 이쪽이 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더 높은 수치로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.
네.
쉽게 얘기하면 이제 무너지는 거죠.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해야 한다는 여론이 그렇게 뭐 높지는 않아요. 아직은.
네.
그런데 이제 알 수 없는 겁니다. 그 와중에 무슨 사건 폭로가 이어지면서 어, 이건 법률 위반한 것 아니야? 이제 이런 식의 여론이 형성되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분위기가 바뀔 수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게 무슨 뭐 헌법이나 법률을 정확히 위반한 게 있어야 탄핵이 되는 게 아닙니다. 사실은 탄핵이라는 게 그냥 국민이 아유 저 사람 좀 그만하는 게 좋겠어. <laughs> 이렇게 되면 내쫓는 제도예요. 옛날에 고대 아테네, 그리스 아테네에서 도편 추방제라는 게 있었습니다.
네.
정치인들 중에 저 사람은 좀 독재자가 될 가능성이 있어. 그러면 도자기에다가 이름을 써서 이렇게 냈어요. 민회에서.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십 년간 쫓겨나는 그런 제도입니다. 그게 이제 변해서 탄핵이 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사법 처리하고 좀 달라요.
네.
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그때 그 기자들끼리 이 탄핵 찬성표가 몇 표나 나오는지를 갖고 내기를 했었어요.
네.
그런데 어떤 한 분이 다 이제 독식을 했는데 거의 정확히 맞췄습니다.
네네. 네. 아, 성한용 기자께서는 못 맞추셨나요?
숫자를. 아, 전, 네, 저는 못 맞췄죠.
<laughs>
<laughs> 근데 그, 그 당시에 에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제 박근혜 에, 대통령 탄핵을 할 때, 아, 그때 뭐 새누리당 탈당한 의원이 몇 명이고 또 내부에서 이탈표가 몇 명이고 뭐 누구는 탄핵 찬성하지 않을까 막 이렇게 따진 사람들은 다 틀렸어요.
음. 아, 네.
다 틀렸고 그 당시 여론조사에서 탄핵 찬성한 비율을 국회의원 삼백 명하고 이렇게 곱한 사람이 가장 정확히 맞췄습니다.
어, 결국 여론을 따라간다, 요 말씀이시군요.
그렇습니다.
네.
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여론조사에서 이렇게 수치가 계속 하향 추세로 나오는 건 굉장히 안 좋은 심각한 상황으로 갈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. 이거 여론조사에 일희일비하지 않겠다 이런 말만 하고 있다 보면 큰일 나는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 최근에 그러니까 뉴스토마토 보도를 중심으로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이 아, 굉장히 큰 파문을 일으키고 있는데요. 여기서 어, 새롭게 나온 인물이 명태균이라는 인물입니다. 정치권에서 명태균 씨가 특히 보수 쪽 인사들과 굉장히 많은 이제 교류를 하면서 지냈다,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, 어, 혹시 명태균 씨 어떤 사람인지 좀 설명 부탁드리고, 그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김건희 여사와 어떤 관계인지, 얼마나 친밀한지, 실제로 친한 게 맞는지 아니면 뭐 허세가 있는 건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아는 사람 아닙니다.
네.
그런데 이쪽 그 국민의힘 안팎에서는 꽤 그 알려진 사람이에요. 그래서 제 인물평가까지 하고 싶지는 않고요.
네.
다만 이천이십이 년 재보궐선거 때 김영선 어, 전 의원이 그때 공천 대가로 어, 명태균 씨한테 돈을 준 것 같다라고 지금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죠.
네. 수사 중 맞습니다.
그래서 그걸 움직일 수 없는 사실입니다.
네.
어, 이게 뭐 본인은 김영선 전 의원은 이게 뭐 돈 빌린 거 갚은 거다 이렇게 음. 주장을 하는데 원래 돈 거래 해놓고 돈, 돈 줘놓고 나중에 딱 걸리면 아, 그 뭐 돈 빌렸다 갚은 거라고 주장을 합니다. 이걸 에, 검찰에서 명예를 걸고 좀 천, 철저하게 밝혀내야 된다고 음.
네.
보고요. 또 이 명태균 씨가 공천에 개입을 해서 돈을 받았다면 그 돈을 자기가 그냥 다 챙긴 건지 또 누구한테 준 거는 아닌지 이런 부분도 규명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.
네.
이게 특히 명태균 씨가 김건희 여사하고 관련이 친분이 있는 것에 대해서는 어, 어, 이 사건 자체를 방어하는 사람들도 부정을 하진 못합니다.
네.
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좀 드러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
음, 음, 그렇군요. 네.
뭐 항상 이런 사건이 터지면 아, 이거 본인이 그런 거지 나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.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.
네.
그건 국민의힘에서 이재명 대표 공격할 때도 그렇게 예, 공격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실제 부분은 좀 더 어, 드러나 봐야 알 수 있는데 어, 제가 가진 어, 뭐 조각 정보를 근거로 말씀드리면 지금보다는 사건이 좀 더 커질 가능성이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네. 서울의 소리 보도 같은 경우에는 김대남 전 대통령실 선임 행정관과 이명수 서울의 소리 기자 간의 통화 음성 녹음이 이제 공개가 됐는데, 뭐 어쨌든 이철규 의원이 공관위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어, 김건희 여사의 뭐 민원을 들어줬다라는 취지의 얘기들을 하는 게 계속 어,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김건희 여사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보도가 되고 있는데, 그 이전에도 사실 소문들이 무성했다고 해요. 김건희 여사가 뭐 공천에 관여하거나 아니면 정치에 관여한. 아, 일단은 어, 김건희 여사가 이런 식으로 뭔가를 관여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좀 직접적으로 들어본 적이 있으신지 좀 궁금하고, 그 다음에 앞으로 이러한 것들이 지금 알려져 있는 거 이외에도 새로운 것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은 얼마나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.
근데 이게 정치에서는요, 정, 정가에서는 소문이 나면 대략 언젠가는 사실로 드러날 가능성이 예, 큽니다.
네.
이쪽 분야의 그 특성상 그래요.
네.
여긴 비밀이 없고요. 어, 어, 뭔가 좀 이상하다 이런 소문이 나면은 뭐 대략 어, 뭐, 뭐, 뭔가 좀 있다, 실체가 있다 이렇게 에, 드러나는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김건희 여사 자체가 굉장히 뭐 대통령 부인 되기 전에 여러 가지 뭐 사회 활동을 많이 했고 또 실제로 그 코바나 콘텐츠 그런 인맥들이 어, 대통령 어, 비서실로 들어가 있지요.
네.
그래서 어, 사실 뭔가 문, 이런 이런 사건들이 터지는 건 사실 좀 시간 문제였던 측면이 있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어, 공천에 뭔가 좀 개입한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은 많이 있었어요. 네, 그게 이제 조금씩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
네.
이거보다 좀 더 위험한 게 공천 말고 이제 인사 내 개입했다 이런 의혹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
네. 어.
그건 뭐 정권 초기부터 나돌았던 건데요.
네, 네.
이제 이게 밝혀지거나 입증되는 순간 음. 이제 지옥문이 열리는 거지요.
어, 국정농단 뭐 이쪽으로 간다.
그래서 그렇습니다.
네.
우리 국민, 우리 유권자가 윤석열 대통령을 뽑았지 김건희 여사를 뽑은 거는 아니거든요.
네.
엄밀히 얘기하면. 그래서 어, 과거에 이제 김영삼, 김대중 대통령도 그 자식들이 대통령 재임 중에 구속된 음. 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그 보통 사건이 아닐 것이다. 이런 예상이 좀 들어요.
네.
그래서 이 부분은 윤석열 대통령하고 김건희 여사가 어, 정치적인 책임뿐만 아니고 음.
네.
결국 최종적으로는 사법적인 책임까지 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.
음. 네.
다만 실체는 어, 조금 더 드러나 봐야 알 수 있다.
음.
뭐 이, 이 정도만 어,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왠지 계속 막전막후 하면서 김건희 여사 얘기를 계속적으로 <laughs> 하게 되지 않겠나.
예, 우리가 계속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
네네. 자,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들으려고 하는데요. 덧붙일 말씀 있으실까요?
예, 권태호 한겨레 논설위원 실장이 칼럼을 썼는데 제목이 보수는 왜 무능한가? 뭐 제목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.
네.
어, 이명박, 박근혜, 어, 윤석열 대통령을 겪으면서 우리가 어, 보수가 생각보다 굉장히 무능하구나, 이제 이런 걸 알게 됐다. 뭐 이런 취지의 칼럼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국정을 뭐 검사가 수사하듯이 하다 보니까 너무 못하는 것 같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이 보수 쪽 논객들도 어, 이거 윤석열 대통령이 해도 해도 너무 못한다, 이런 얘기들을 좀 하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물론 뭐 이재명 대표가 다음 대통령이 된다고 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것이다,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. 다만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을 만든 사람들이 이 정도 상황이 되면 윤석열 대통령 잘못 뽑았다, 이거 인정을 하고 일단 사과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
그래야 그 다음에 이른바 보수의 재집권 가능성도 열리지 않는가. 그래서 좀 정직하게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시기 바란다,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아. 국민의힘에서 조만간 그런 사과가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.
<laughs> 그럴 것 같지는 않고요.
<laughs> 그럴 것 같진 않습니까?
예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깊이 있는 분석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